저는 해방되었습니다. 예, 여러분 함께 잘 살아보겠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자, 경호팀 여러분 5년 동안 졸라게 고생하셨습니다. 문재인은 감옥으로. 야, 제 뒤통수 보이네. 야, 마스크 안 써, 이 새끼야. 문재인은 감옥으로. 김정숙, 야, 얼굴 그 피부관리 못 받아서 어떡할 거냐. 문재인은 감옥으로. 문재인은 감옥으로.
여러분 덕분에 공식 행사도 아니고 청와대가 기획한 것도 아니었는데 제 퇴근을 기다리던 많은 시민들께서 아주 감동적인 퇴임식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역대 대통령 가운데 누가 그렇게 아름다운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덕분에 저는 마지막까지 행복한 대통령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는 대통령이 될 때 약속드린 것처럼 오늘 원래 우리가 있었던 시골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제가 퇴임하고 또 시골로 돌아가는 것 섭섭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해방되었습니다. 저는 자유인이 됐습니다. 반려동물들 돌보고 농사 짓고 가까운 성당도 다니고 길 건너 이웃인 통도사 자주 놀러 가면서 성파 종정스님께서 주시는 차도 얻어 마시고 마을 주민들과 막걸리도 한잔 나누고 시간 나면 책도 보고 음악도 듣고 몸은 얽매일지 모르지만 마음만은 정신만은 훨훨 자유롭게 날겠습니다. 예, 여러분 함께 잘 살아보겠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에서 한 걸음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인파가 매우 많은 관계로 난간에 기대실 경우 매우 위험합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난간에서 한 걸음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매우 위험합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난간에서 한 걸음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